그냥 몸통을 잡는다 생각해야겠다. 시간.
이, 일. 됐다.
아니? 유튜브. 조이. 오랜만에 우리 조이 외출. 우리 조이가 외출하는 날은 병원 가는 날이에요. <laughs> 오빠 뒤에 봐.
문 안 열리게 조심해야 돼.
조이.
아, 이거 했는데.
잘 잤죠? 아니야? 더 자야 돼. <laughs> 귀여워.
아, 어, 저기한테 내가 전화할게. 이런 추진력, 이런 게. 어, 어. 아니 뭐 진짜 얘기한 대로 공연이나 이런 거 또 뭐 계획 없어요? 이제 제가 서울 이주를 해요. 아, 그러니까 네. 기사 봤어. 들으셨겠지만.
얼굴에다가 하면 안 돼. 자, 오늘도 치과 왔어요.
그리고 그들의 환상의 짝꿍 유정환, 김민철.
짠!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게 뭐야?
역시 이번엔 여기 또 어디야?
그니까. 최고, 최고.
아, 이번엔 또 다른.
예!
나도 여기 면접 보고 혼자 거기 갔었어. 응. 이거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좀 찍고.
저기 아니에요? 코쿤?
네, 맞습니다.
어, 아, 얘기 들었어.
코쿤. 아, 얘기 들었어.
코쿤이 여기 친구인데.
이번에 쪽으로 많이 이거 해가지고.
맞아 맞아. 근데 이제 <laughs> 나 지금 꽤 잘해. 내 차돌 된장찌개 안 먹어봤지? 내가 다음에 해주겠어.
딸깍하는 거 보여줘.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귀여워. 자연스럽게 해줘.
절대.
<laughs>
그래서 내가 또
아, 예쁘다.
주 긴장이 있어. 귀신이랑
오빠.
응?
하트 이렇게 하자. 이렇게 저기다가 짠. 고맙습니다. 운동 가요.
아, 일곱 시부터 있었어. 내가, 내가 따라해. 그렇지. 아니 저기
나한테 거는 기대가 너무 커.
그래.
근데 일 옥타브에서 보시는 분이.
아, 근데 이제 볼 줄 아니까, 볼 줄 아니까. 형이 미친 기고, 미친 다 끼고,
응.
그래.
다 뺏기고. 형은 좀 무대 경험이 많잖아. 그런 도움을 주려고 그런 거야.
지금 많은 분들한테 이게 듣게 하는.
아니 그 팬 커뮤니티에 소통하잖아요, 팬들이랑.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들은 뭐 점심으로 이걸 먹었다, 아니면 지금 메이크업 중 이런 거 올리는데 진짜 그 연륜이 없으면서 나오는 그, 그 매력이 있어, 매력. 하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조이야. 조이 왜? 조이 왜 왜? 무슨 일이야? 털이 잔뜩 섰어. <laughs> 아, 너무 웃겨. 짠. 오늘은 할 일이 많아요. 얼굴이 아직 부었어, 어떡해. 오늘 여권 사진 찍고, 그리고 피부과 가서 점 빼고, 네, 학원 갑니다. 다 찍고 왔어요. 기대 이상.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어떤 거 드릴까요?
뭐 빨리 먹고. 잘 먹겠습니다.
음,
저도 곧 있으면 저한테 기회 좀 주세요.
맛있어?
전처랑
응.
삼 년 연애하고 칠 년 결혼 끝에 이혼했어요. 그 사람은 몇 년 후에 재혼했고 지금은 아이도 생겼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뒤풀이 증후군을 앓던 친구가 있었어요. 내가 사람을 잘 읽는 편이라 나까지 속일 수는 없었죠. 큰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어서 그냥 물어.
아, 저 오늘 점을 빼고 왔습니다.
김병수 가족들이 살인죄 기소를 강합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피가 나고 있어요.
반감을 가지는 의사도 있을 겁니다. 의사 윤리를 들며 과거 최지수 씨의 치료 거부나 발언에 문제의식을 갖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계속
검찰에 유리한 의견이 나올 가능성에 대비해 최대한 많은 전문가 의견서를 확보해야 합니다.
패치 붙이고 재생크림을 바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관리 흉터 안 나게 잘 관리해보겠습니다.
저, 제가 일곱 살 된 쌍둥이 여동생이 있습니다. 김병수 집 십 분 거리에 저희 집이 있어요. 저도 이 사건 투입되고 싶습니다.
오늘 산 치폴레. 항상 갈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살 수가 없었는데 아니면은 항상 품절이거나, 근데 오늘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이 없었는데 사왔습니다. 짠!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그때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아, 오지마, 오지마, 위험해, 위험해. 제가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무전기로 신호를 주실 겁니다.
우리는 무슨 맛을 샀냐면 짜잔!
음, 대박이네.
말차랑 치즈.
되게 열어보고 싶은데
이렇게 반반으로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무거울 것 같아. 열다가 소리 날 것 같은데.